온도계처럼 뜨겁게 잘 출제되는 문제다. 따끈따끈하다. 봐봐라. 두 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동그라미는 아, A 동그라미 B는 앞에 거 A 나누기 뒤에 거 B에다가 어, 곱하기 이를 해준다 이런 뜻이고, A 다이아몬드는 A 다이아몬드 B는 일에다가 A 곱하기 B를 빼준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해주면 된다. 학생들 이거 딱 보면 깜짝 놀라는데 별거 없어. 일단은 봐봐. 동그라미는 앞에 거 이분의 일 나누기 뒤에 거 삼분의 이 에다 그냥 곱하기는 무작정 해주면 돼. 그런데 이게 나누기가 있으니까 분수 형태를 역수취해서 곱하기로 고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이지. 이, 이 약분되면 이분의 삼만 남아. 그 다음에 오분의 일 동그라미 십오분의 사를 어, 방법, 아까 그 해라는 대로 해주면 돼. 오분의 일 나누기 십오분의 사 그냥 곱하기지. 그냥 곱하기 이니까. 그래서 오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십오 역수를 취한 다음에 약분 처리하면은, 약품 처리하는 게 아니고 약분 처리다. 약분 처리하면 삼분의 이가 나오는데, 그 다음에 그 앞뒤 계산 결과에다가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 기호를 쓰라 이랬기 때문에 나온 결과가 이분의 삼, 이분의 삼이지. 두 개 곱해서 A에 이분의 삼, B에 이분의 삼이 들어가고 그것을 일에서 빼주라 이랬거든. 그럼 일 빼기 사분의 구가 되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사, 일은 변신의 천재이기 때문에 사분의 사로 통분시켜주고 변신시켜주고 사분의 사 빼기 사분의 구를 하면은 봐봐. 구가 크나 사가 크나? 네, 구가 큽니다. 그러면 구의 부호 마이너스를 해주고 플러스하고 마이너스하고 다르니까 빼기를 해준단 말이야. 구 빼기 사 하면 오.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.